여호수아 일 장 십팔 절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. 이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마지막으로 헌신을 고백하는 장면입니다. 그들은 단순한 순종이 아니라 절대적인 충성과 공동체의 하나됨을 약속합니다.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당신의 명령에 거역하는 사람은 우리와 함께할 수 없습니다. 즉, 하나님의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는 흔들림 없는 순종과 하나됨이 필요하다는 뜻이었습니다. 여호수아가 감당해야 했던 길은 가나안 정복이라는 거대한 사명이었고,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백성 전체의 마음이 같아야 했습니다. 백성이 지도자의 말에 하나 되지 않으면 아무리 뛰어난 지도력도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백성은 여호수아를 향해 강력한 지지를 약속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더욱 특별합니다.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. 이 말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을 백성이 그대로 반복하는 장면입니다. 즉 백성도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서 있었습니다. 지도자와 공동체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 아래 하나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은 현실이 됩니다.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. 하나님의 일은 어떤 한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지도자와 공동체가 함께 걸어갈 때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그 길에는 반드시 강하고 담대함이 필요합니다. 두려움이 있어도 앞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한 그 길은 반드시 열립니다. 혹시 지금 새로운 책임 앞에서 부담을 느끼고 있나요? 누구를 이끌어야 하는 자리에 있거나 누군가를 따라가야 하는 위치에 있나요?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말합니다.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라. 강하고 담대하라. 내가 너와 함께한다. 오늘도 담대함과 순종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